순자 불구편 제3 38. 군자 대심즉 경천이도하고 소심즉 외의 이절하며 지즉 명통이류하고 우즉 단각이법하며 견유즉 공이지하고 겸폐즉 경이제하며 희즉 화이리하고 우즉 정이리하며 통즉 문이명하고 궁즉 약이상하나니라. 군자는 심지가 크게 트였을 때는 하늘을 공경하여 사리를 순종하고 심지가 미약할 때는 정의를 경외하여 자기를 절제하며 지혜로울 때는 사리에 밝아 만물의 이치를 유추해 알고 어리석을 때는 단정하여 법을 준수하며 임용되었을 때는 공손하여 예가 있고 거절당했을 때는 마음을 가다듬어 자기를 다스리며 즐거울 때는 그것을 느긋하게 처리하고 근심스러울 때는 그것을 냉정하게 처리하며 현달할 때는 예법을 중시하여 사리에 밝고 곤궁할 때는 자신을 수렴하여 처신을 신중하게 한다. 소인즉 불연하니 대심즉 많이 포하고 소심즉 음이경하며 지즉 확도이점하고 우즉 동적이난하며 <clears throat> 견유즉 태이거하고 겸폐즉 원이험하며 희즉 경이현하고 우즉 좌의섭하며 통즉 교의편하고 궁즉 기압하나니라. 소인은 그렇지 않으니 심지가 크게 트였을 때는 오만하여 사납고 심지가 미약할 때는 사악하여 남을 음해하며 지혜로울 때는 남의 것을 훔쳐 기만하고 어리석을 때는 남을 해쳐 혼란을 야기하며 임용되었을 때는 약삭빠르게 거만을 피우고 거절당했을 때는 원한을 품어 음흉해지며 기쁠 때는 경박하여 건들거리고 근심스러울 때는 좌절하여 두려워하며 현달할 때는 교만하여 편파적이고 곤궁할 때는 자신을 스스로 포기하여 비굴해진다.
천왈 군자 양진하고 소인 양패라 하니 차지 위안이라. 옛글에 이르기를 군자는 두 상황 속에서 진보하고 소인은 두 상황 속에서 타락한다라고 하였으니 곧 이를 두고 하는 말이다. 군자 치치요 비치 라냐라. 갈위야오. 왈 애의지 위치요 비애의지 위난야라. 고 군자자는 치예의자야요 비치 비애의자야니라. 연즉 국난장 불치여아. 왈 국난이 치지자는 비안난이 치지 지위야라. 거난이 피지 이치니라. 군자는 안정된 나라를 다스리고 혼란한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그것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예의에 부합한 것을 안정되었다고 이르고 예의에 부합하지 않은 것을 혼란하다고 이른다. 그러므로 군자는 예의에 부합한 나라를 다스리고 예의에 부합하지 않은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다. 그렇다면 나라가 혼란한데도 다스리지 않을 것인가? 그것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나라가 혼란하여 다스린다는 것은 혼란한 기초 위에서 그것을 다스리는 것을 말한 것이 아니라 그 혼란을 제거한 뒤에 비로소 다스린다는 뜻이다. 인오이 수지자는 비안오이 수지 지위야라. 거오 이역지 이수라. 고 거난이 비치 라냐며 거오이 비수오야라. 치지 위명은 유왈 군자 위 치이 불이라니요 위수이 불이 오야니라. 사람이 품행이 더러워 그것을 닦아 깨끗하게 하는 것은 그 더러운 기초 위에서 그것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을 제거하고 그것을 깨끗한 것으로 바꾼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혼란을 제거하는 것이지 혼란을 다스리는 것은 아니고 더러운 것을 제거하는 것이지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아니다. 다스린다는 이름의 의미는 곧 군자가 다스리되 혼란을 다스리기 위해 그러는 것이 아니고 깨끗하게 하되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그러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군자 결기변이 동언자 합으며 서기언이 류언자 응으라. 군자가 자신을 잘 닦아 단정하게 하면 의기투합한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 하는 말이 훌륭하면 같은 부류 사람들이 호응한다. 고 마명이 마응지하니 비지야라 기세연야라.
그러므로 말이 울면 곧 다른 말이 그에 호응하니 이것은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라 자연의 형세가 그런 것이다. 고 신욕자 진기의하고 신목자 탕기관하니 인지정야라. 그러므로 새로 몸을 씻은 사람은 그 옷을 털고 새로 머리를 감은 사람은 그 갓을 터는 법이니 이는 사람의 일반적인 정서이다. 기수 능히 기지초초로 수인지 혹혹 자제리요. 그 누가 능히 자기의 정갈함으로 다른 사람의 불결함을 받아들이려고 하겠는가. 군자 양심엔 막선어 성이라. 군자가 마음을 기르는 데는 정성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 치성즉 무타사의여 유인지 위수하고 유의지 위행이라. 정성을 극진히 하는 것에는 다른 일이 따로 없고 오직 인을 지키고 오직 의를 행하는 것일 뿐이다. 성심 수인즉 형하고 형즉 신하며 신즉 능화의며 성심 행의즉 리하고 이즉 명하며 명즉 능변의리니 변화 대흥을 위지 천덕이니라. 성실한 마음으로 인을 지키면 그 인이 행동으로 드러나고 인이 행동으로 드러나면 신명해지며 신명해지면 사람들을 감화시킬 수 있으며 성실한 마음으로 의를 행하면 의가 행해질 것이고 의가 행해지면 광명해지며 광명해지면 능히 사람들이 변화되게 할 수 있을 것이니 변화와 감화가 번갈아 작용하는 것을 가리켜 천덕이라 한다. 천불원이 인추 고원하고 지불원이 인추 후원하며 사시불원이 백성 기원하니 부차 유상하여 이지 기성자야라. 하늘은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높다고 인정하고 땅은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두텁다고 인정하며 사계절은 말을 하지 않아도 백성들이 바뀌는 시기를 아니 이것은 그것들이 일정한 규칙이 있어 그 성의 정점에 도달했기 때문이다. 군자 지덕하여 무견 이유하고 미시 이친하고 불로 이위하니 부차 순명하여 이신기독자야라.
군자는 지대한 덕을 지녔기에 말이 없더라도 사람들이 그 뜻을 알고 은혜를 베풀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그를 가까이 하고 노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경외하는 것이니 이것은 그가 천명에 순응하여 그 혼자만 아는 마음을 성실하게 가졌기 때문이다. 선지 위도자는 불성즉 부독하고 부독즉 불형하고 불형즉 수작 어심하고 견어색하고 출어언이라도 민유약 미종야하고 수종필의하리라. 마음 수양을 잘하는 방법이란 지극히 성실하지 못하면 혼자만 아는 마음이 성실하지 못하고 혼자만 아는 마음이 성실하지 못하면 인의를 지키고 행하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으며 인의를 지키고 행하는 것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비록 마음에 일어나고 얼굴빛에 보이고 말로 내뱉더라도 백성들이 오히려 따르지 않을 것이고 비록 따른다 하더라도 반드시 의심을 품을 것이다. 천지위대으나 불성즉 불능화 만물하고 성인위지으나 불성즉 불능화 만민하며 부자위친으나 불성즉 소하고 군상위존으나 불성즉 빈이라. 천지는 위대하지만 성실하지 않으면 만물을 화육할 수 없고 성인은 지혜롭지만 성실하지 않으면 만민을 교화할 수 없으며 부자간은 친근하지만 성실하지 않으면 서로 소원해지고 군주는 존귀하지만 성실하지 않으면 천대받는다. 부성자는 군자지 소수야며 이정사지 본야라. 유서거의 소거의 기류진이라. 대체로 성실이란 군자가 지켜야 할 것이며 정사의 근본이다. 오직 성실한 경지에 있으면 이로 인해 동류가 호응해 오는 것이다. 조지즉 득지하고 사지즉 실지하며 조의 득지즉 경하고 경즉 독행하며 독행이 불사즉 제의요 제의 재진하고 장천이 불방기초며 즉 화을이라. 성실을 붙잡으면 얻고 성실을 놓아버리면 잃으며 성실을 붙잡아 그것을 얻으면 행하기 쉽고 행하기 쉬우면 전념으로 인의를 행할 수 있으며 전념으로 인의를 행하여 멈추지 않으면 업적을 이룰 수 없고 업적을 이루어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고 장기간의 변천을 겪더라도 그 처음 상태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면 자연의 도와 동화될 것이다.